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비누크루의 SM님이 진행할 3.22 스타터 빌드인 하이로펀트 콜드도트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액트 과정은 바로 이전 스타터 가이드를 보고 오시면 됩니다. 콜드도트 빌드는 스타터로 널리 알려져 있지만 하이로펀트로 진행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대부분의 유저는 elementalist나 occultist 등 witch 계열로 하는 게 대부분이지만 전에 말씀드렸듯이 토템을 활용한 end build를 생각 중이기 때문에 빠르게 하이로펀트 end build로 넘어갈 수 있는 빌드로 콜드도트 하이로펀트를 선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빌드는 무난히 2도를 따고 16tier mapping의 적당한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게 목표예요. 물론 돈을 쏟아부으면 강력해지는 건 사실이지만 투자 대비 퍼포먼스가 다소 아쉽게 느껴지는 빌드고 하이로펀트의 강점을 살리기엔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점을 확실히 인지하고 선택해 주시길 바래요. end build로는 민첩 stacking 발리스타와 충격파 토템 두 가지를 생각 중이고 최대한 빨리 넘어갈 예정입니다. 콜드도트 빌드는 다양한 냉기 스킬을 사용해 지속 피해를 입히는 빌드입니다. 주로 엄습하는 서리, 소용돌이, 한파를 사용하고 다양한 오라를 사용해 딜과 탱 양 측면을 챙기는 방식이에요. 우선 좌클릭해 두고 사용할 소용돌이 스킬은 발동하면 발 밑에 얼음을 폭발시켜 지속 피해를 주는 스킬인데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알아서 발동하는 스킬이지만 꼭 좌클릭해 두는 걸 잊지 마세요. 엄습하는 서리와 한파는 목표 지점에 발동해 명중시킨 적에게 냉기 지속 피해를 입히는 단순한 방식의 스킬이에요. 딱 한 가지 한파가 발동한 범위 내에서 적이 죽으면 일정 확률로 격분을 얻을 수 있다는 정도만 기억해두세요. 여기서 추후 한파는 바알 한파로 바꾸어 바알 스킬과 함께 사용하게 되는데 바알 한파도 굉장히 쓸만합니다. 대신 냉기 지속 피해는 중독과 다르게 중첩되지 않는 지속 피해예요. 엄습하는 서리를 여러 번 사용해도 지속시간만 갱신될 뿐 딜이 증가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대신 같은 스킬이 아닌 다른 스킬로 냉기 지속 피해를 입히면 각각의 피해가 따로 적용되어 중첩되게 됩니다. 그래서 콜돗은 여러 냉기 지속 피해 스킬을 섞어서 사용하는 거예요. 그만큼 버튼을 많이 눌러야 해 피곤한 빌드라는 인식이 있는데 빌드업이 조금만 진행되면 보스전을 제외하곤 그렇게 누를 버튼이 많지 않으며 보스전에서 또한 하나의 스킬을 계속해서 명중시켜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버튼이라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번갈아 가면서 누르는 느낌입니다. 또한 주문 피해는 원래 지속 피해에 적용이 되지 않지만 예외로 적용되는 경우가 있는데 바로 스킬 설명을 보시면 알 수 있죠. 그래서 장비를 세팅할 때 주문 피해 또한 유효옵이라는 점도 기억해두세요. 빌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은 뭐니뭐니 해도 빌드의 DPS겠죠. 추후 장비와 gem 세팅을 맹목적으로 따라하기보다는 아, 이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세팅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게끔 피해 기제들을 설명해 드릴 테니 꼭 놓치지 말고 돌려보시길 바랄게요.
우선 콜드도트는 공격이 아닌 주문 빌드입니다. 대부분의 주문 빌드는 gem의 레벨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돼요. gem 레벨이 오르면 그 gem이 주는 기본 피해량이 늘어나거든요. 공격 빌드의 피해량이 무기에 기반하는 것처럼 주문 빌드의 피해량은 이 gem 레벨에 기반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 앞서 말씀드렸듯 사용할 gem들을 미리 사서 offhand에서 leveling을 하거나 타락을 통해 만들어진 21레벨 gem을 사용하는 게 정말 큰 역할을 하게 되고, 주무기로 사용할 scepter 혹은 마법봉, 방패, 목걸이에서 gem 레벨을 챙기기도 합니다. 또한 전직 노드를 살펴보면 비전의 축복 노드를 통해 상시 비전 쇄도 효과를 챙기는데, 비전 쇄도는 원래 마나 재생 속도와 시전 속도에 영향을 주지만 예외적으로 주문 피해 20% 증폭을 함께 가져가게 됩니다. 여기에 전직 소형 노드와 패시브 노드를 통해 비전 쇄도 효과를 늘려 이 증폭 수치를 더욱 많이 가져갈 수 있고, 신성한 인도의 정신의 변모로 피해 증가를 챙겨줍니다. 마지막으로 사고의 영역을 통해 마나 점유 효율 25%를 가져갈 수 있는데, 이 덕분에 높은 점유 효율을 바탕으로 많은 오라를 사용할 수 있어요. 어느 정도의 레벨만 챙기면 50% 점유 수치를 가진 오라를 총 5개 사용할 예정인데, 이 중 3가지가 악의, 증오, 열광이라는 딜 증폭 오라입니다. 마지막으로 한시 방향 추가 저주 노드를 통해 원소 약화, 동상 2가지 저주를 동시에 걸어 저항을 크게 깎고 적의의 눈 혹은 장갑의 포식자 옵션을 통해 노출까지 걸어 부족한 단일 딜을 보충하게 됩니다. 스타팅 영상을 통해 진행하셨다면 섬뜩한 충전기를 찍어두셨을 텐데요. 이로 인해 에너지 보호막이 생명력을 보호해주지 않아 손해를 보고 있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하이로펀트의 전직 노드 신성한 인도를 살펴보면 받는 피해의 10%를 마나로 전환시키죠. 여기에 추후 물질보다 정신이라는 패시브 노드를 찍게 되면 40%를 더 마나로 소모하게 돼요. 이렇게 되면 받는 피해의 50%를 마나로 나눠받게 되는데, 이때 에너지 보호막이 마나 소모 대신 피해를 먼저 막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생명력 보호의 역할을 여전히 할 수 있는 것이죠. 대략 생명력과 에너지 보호막을 각각 3000 정도라고 가정하면 6000 정도의 체력을 보유한 셈이 됩니다. 거기에 생명력은 플라스크와 4차 전직 노드인 빛나는 헌신의 흡수로 회복 기제를 가져가고, 에너지 보호막은 높은 재충전 속도와 약간의 흡수로 회복 기제를 챙겼습니다. 또한 방어 오라로 결의와 은총을 사용하며 추후 장비 세팅을 마치면 100%에 가까운 주문 억제 확률도 가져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콜드도트라는 이름에 걸맞게 적을 냉각, 동결시키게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체감이 정말 훌륭합니다. 다가오는 적들을 얼려 1차적으로 위협 요소를 제거한 뒤 전에 나열한 방어 기제가 발동하기 때문이에요. 주무기로는 주문 피해가 고정으로 붙은 scepter나 마법봉을 사용합니다. 주문 피해, 냉기 피해, 지속 피해, 냉기 지속 피해가 붙은 아이템을 쓰다가 추후에 냉기 주문, 모든 주문 스킬 gem 레벨이 붙은 걸 구매해 사용해주세요.
방패는 에너지 보호막과 딜 관련 옵션을 챙겨야 하기 때문에 지능 베이스를 사용해줍니다. 초반에는 적당한 생명력, 에너지 보호막, 주문, 냉기 피해, 각종 저항 옵션을 챙겨주고 추후 냉기 주문 스킬 gem 레벨 옵션을 넣어주면 되는데 가능하다면 전미를 한 칸 비워 주문 피해 억제 확률 크래프팅까지 붙여주면 좋습니다. 투구의 경우엔 에너지 쉴드 기반의 생명력, 에너지 보호막, 저항을 적당히 챙겨 사용하다가 자본이 생기면 가장 먼저 냉기의 시선이나 적의의 눈으로 넘어가 주시면 돼요. 냉기의 시선을 사용하면 20레벨 효과 집중 보조 효과를 받을 수 있는데 이땐 꼭 한 팔을 투구에 장착해주세요. 적의의 눈은 준수한 회피와 에너지 보호막, 화염 및 냉기 저항을 주는데 중요한 건 아래의 옵션이에요. 명중 시 25% 확률로 냉기 노출을 유발하고 주변의 적들의 저항을 50% 증가시켜준다고 적혀있죠. 아니, 저항을 증가시키면 내 딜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적의의 눈 저항 증가 옵션은 적의 저항을 증가시키는 옵션이 아니라 적의 저항의 1.5를 곱하는 옵션이에요. 이 빌드는 적의 저항을 크게 깎기 때문에 여기서 얻는 딜 증가량이 정말 큽니다. 다만 초반에 가격이 조금 있을 수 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감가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도 유의해주세요. 갑옷은 꼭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 6링크를 구해 에너지 보호막 수치를 가능한 한 높게 맞춰주세요. 물질보다 정신 노드를 활용하기 위해 에너지 보호막을 높게 챙겨야 하는데 갑옷에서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섬뜩한 옵션으로는 비저주 오라 스킬 효과 증가와 결의 효과 증가 옵션을 추천드립니다. 비의 에센스를 통해 에너지 보호막과 저항 옵션을 챙겨주고 만약 생명력 관련 옵션이 뜨지 않았다면 생명력 숙련에 이 옵션을 활용해주세요. 이후엔 충신의 가죽 혹은 군주의 가죽을 사용하면 좋은데 홈 색상을 맞춰서 구매하기엔 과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선택지로는 디알라의 악행을 통해 빨간 홈에 소용돌이와 엄습하는 서리를 넣어 gem 레벨 2를 챙기는 방법도 있지만 위의 유니크들은 개인적으로 스타터에 사용하기엔 과하다는 생각이 들어 이 정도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시브에서 민첩과 힘을 충분히 챙기기 힘들기 때문에 비취, 호박, 황수정 목걸이를 베이스로 선택해주시고 초반에는 힘, 민첩, 저항을 위주로 챙겨주다가 돈을 모아서 모든 스킬 혹은 냉기 스킬 gem 레벨을 챙겨주세요. 성유는 제서리 태풍을 추천드립니다. 반지는 생명력, 에너지 보호막, 힘, 민첩, 저항 등 옵션으로 무난하게 챙겨주고 다른 곳에서 저항이 충분히 챙겨졌다면 자수정 반지를 통해 카오스 저항을 0 이상 챙겨주세요. 딜에 조금 더 욕심 난다면 쉐이퍼의 징표를 구매해 착용하고 다른 반지를 엘더 베이스로 구매해 착용하면 주문 피해를 꽤 많이 챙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저항을 챙기기 어려워지니 이 점은 유의해서 세팅해주세요. 허리띠는 무난한 가죽 허리띠 혹은 사슬 허리띠에 힘, 민첩, 생명력, 에너지 보호막을 채워주고 추후 빌드가 마음에 들고 딜을 좀 더 올리고 싶다면 그때 겁쟁이의 유물을 사용하면 됩니다. 겁쟁이의 유물을 사용하면 적용되는 저주 효과가 증가하고 취약성 저주에 걸리며 취약성에 영향을 받는 동안 낮은 생명력으로 간주되는데 이때 고통의 조율이라는 노드를 찍어서 주문 피해 30% 증폭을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저주에 대한 대비를 동시에 해야 하기 때문에 첫 번째 방법으로는 감시자의 눈주얼을 통해 결의에 영향을 받는 동안 취약성에 영향을 받지 않음 옵션을 챙겨서 취약성을 대비합니다. 또한 취약성을 제외한 다른 저주에 대비하기 위해 추후 플라스크와 판테온에서 저주 효과 감소를 챙길 수 있으니 뒤의 내용을 확인해주세요. 장갑은 민첩지능 베이스에 주문 억제, 생명력, 에너지 보호막, 저항 등을 챙겨주면 되는데 포식자 옵션을 통해 명중시 냉기 노출 옵션을 챙겨주세요. 적의의 눈을 사용하더라도 확률보다는 확정으로 거는 편이 좋습니다. 고유 장갑으로는 바알의 손길이라는 장갑을 통해 바알 한 팔을 장착해 딜을 챙겨줄 수 있지만 주문 억제를 포기해야 하는 부분이 있고 냉기의 시선과는 동시 사용이 의미가 없으니 이 부분은 개인의 기호에 따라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신발은 힘 민첩 베이스의 신발을 추천드립니다. 재화에 여유가 있다면 지능 민첩 베이스를 통해 에너지 보호막과 주문 억제 확률을 동시에 가져가면 좋지만 빨간색 gem을 어느 정도 사용하는 빌드인데 다른 부위가 전부 지능 민첩 베이스가 많다 보니 gem 색깔을 맞추기가 까다로울 수 있어요. 추천하는 옵션으로는 우선 이동속도 최소 25% 이상의 주문 억제 확률, 이후 생명력과 저항을 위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플라스크 세팅은 위에 보이는 대로 해주시면 되고 은플라스크는 기호에 따라 원하는 플라스크를 사용해도 괜찮아요. 필수로 챙겨야 하는 옵션은 생명력 플라스크의 타락한 피 출혈 면역, 특수 플라스크에는 방어도 증가, 회피 증가, 저주 효과 감소, 감전 효과 감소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주얼은 대략 2개 정도를 사용하게 될 텐데 위에 말한 겁쟁이의 유물을 사용하실 예정이라면 취약성 면역 감시자의 눈 하나를 채용해주시고 오라를 전부 켤 수 있게 점유 효율 3%는 하나를 꼭 챙겨주세요. 나머지엔 생명력, 에너지 보호막, 지속피해 옵션을 챙겨주면 좋습니다. 스킬 세팅은 다음과 같이 해주세요. 신비학자의 낙인에 연결된 두 가지 저주를 사용하기 위해 한시방향 추가 저주 노드가 찍혀있는지 꼭 확인해주시고 피격시 시전 보조와 용암방패의 레벨 또한 제대로 맞춰주지 않으면 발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총 4가지 오라는 상시로 발동되지만 신성한 축복에 연결된 오라는 수동으로 눌러줘야 발동하니 종종 눌러서 유지되게 만들어주세요. 또한 서리폭탄은 노출을 거는 용도로 사용하기 때문에 장갑에서 노출 옵션을 챙겼다면 제거해도 됩니다. 스타터 빌드를 따라오셨다면 쌍수 노드가 찍혀있을 텐데 이 부분은 매핑을 진행하며 무기와 방패로 바꾼 뒤에 제거해주시고 이쪽으로 연결해주세요. 점유 효율 3% 주얼을 구했다면 아래로 먼저 진행해 점유 효율 노드를 찍어 오라를 먼저 활성화하고 주문 억제 노드들을 맨 마지막에 찍어주면 됩니다.
판테온은 염수왕을 추천드리고 보조 판테온은 유굴이나 아버라스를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대비 고점은 그리 높지 않은 빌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적정 빌드업까지만 따라오셔도 다음 빌드를 준비할 currency를 버는 데엔 크게 무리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다음 빌드는 충격파 토템과 덱스 stacking 발리스타 가이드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또한 질문은 유튜브 혹은 디스코드 질문 게시판에 남겨주시거나 실시간 음성 질문방으로 오시면 됩니다. SM님이 최대한 상주에 있으시겠다고 하니 직접 오셔서 부담 없이 질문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